반갑습니다. 청소년 상담사 2급 저희 이제 선택 과목 그 중에 학업 상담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업 상담을 선택하신 여러분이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시기를 간절히 이렇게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다른 과목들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내용들 좀 한번 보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비교적 학업 상담이 분량이 좀 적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선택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뭐 어떤 이유에서 선택을 하셨든 간에 뭐 좋은 성적 받아야 되는 거니까. 네. 자, 우리 이론 보시면은 첫 번째 학업 문제에 대한 개요. 이 부분은 뭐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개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생각을 해 두시라라고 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양가로 1번 의 보시면 동그라미 1번에 학업은 청소년기 가장 중요한 발달 과제 중에 하나죠. 사실 뭐 그 선생님들도 다 이제 청소년기를 거쳐서 이제 이 나이까지 된 거니까 생각을 해보면 청소년기 때 물론 뭐 친구 관계 제일 중요해요. 뭐 심리학에서 얘기할 때는 친구 관계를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학업 문제가 매우 중요한 영향을 주죠. 학업 문제를 중심으로 뭐 친구 관계도 형성되고 뭐 이런 게 이제 현실적인 문제다 보니까 학업 문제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3번에 보면 학업과 관련된 문제는 청소년 삶의 전반에 관련되어 있고요. 학업에서의 부적응이나 어려움은 생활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학업에 좀 어려움을 보이는 경우 가장 흔하게 뭐 가정 안에서도 이렇게 갈등이 증폭되는 그런 특징들을 많이 보이고, 학교 생활에서도 이렇게 뭐 선생님과의 관계나 아니면 또래 관계에서도 영향을 주는 그런 특징들을 보이는 게 이제 그 아주 큰 특징이죠. 그래서 청소년에게 발생한 어떤 문제나 갈등은 대부분 학업의 곤란을 초래하는 그런 경향이 높죠. 그래서 뭐 친구 관계가 안 좋으면 성적이 떨어져. 그다음에 부모의 어떤 불화. 제가 상담하면서 많이 보는 경우들은 뭐 부모가 이혼했다. 그럼 그 영향으로 인해서 학업 성적이 떨어져. 이런 것들이 가장 이렇게 흔히 나타나지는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양가로 2번 특징 보시면 학업 문제의 특징인 거죠. 동그라미 1번 어휘력이 낮은 경우에, 어휘력이 낮다라고 하면 사실은 모든 공부가 어휘력을 바탕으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단어의 뜻을 이해를 못해. 그럼 그 공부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게 무슨 과목이 됐든 수학이 됐든 영어가 됐든 단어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면 공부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문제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휘력이 낮은 경우는 매우 이렇게 학업에 곤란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문장 또는 단락 연결이 어려움을 갖는 경우, 문장의 연결이 어려움을 가지면 이렇게 내용을 파악하는 게, 내용을 이해하는 게 잘 안 되겠죠. 보통 뭐 그러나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문장이 전개가 되는데, 뭐 이렇게 딱 단문장식으로 되어 있으면야 그런 문제가 별로 없겠습니다만, 이렇게 보통 문장들이 이렇게 뭐 그러나 그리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문장 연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전체적인 이해를 잘 못하는 그런 특징들을 보입니다. 내용 파악이 잘 안 되겠죠, 당연히. 동그라미 3번, 새로운 것에 대한 수용의 폭이 낮아. 그랬을 때는 뭔가 새로운 개념들을 자꾸 배울 때 그걸 수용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어려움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4번, 추론 및 원인 결과 인식력이 낮을 경우에, 그러니까 원인 결과를 추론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필요해지는 능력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떨어지면 뭐 이해력이 낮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이해력이 떨어질 땐 문제 해결 능력도 떨어지는 그런 특징들을 보인다. 이렇게 이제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 동그라미 5번, 단기 기억 능력이 떨어진다. 단기 기억 능력이 떨어지면 단기 기억력이 돼야 장기 기억으로 이동해 가서 이게 축적이 돼서 어떤 지적 자산이 되는 건데, 이제 참 문제가 많겠죠. 쉽게 잊어버리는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2번 학습 부진에 대해서 이제 그 양괄 1번 개요, 동그라미 1번 학습 부진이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 요건 여러분이 조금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이 과목 자체가 이제 학업 상담이다 보니까 학습 부진 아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우리가 이 학업 문제에 도움을 줄 거냐라고 하는 게 이제 이 과목의 특징이기 때문에 학습 부진을 잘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1번 학습 부진의 정의, 동그라미 기억해 보시면 정상적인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으나, 이건 조건이라는 거예요. 지적 능력 자체가 떨어지면 학습 부진이 그건 당연히 나타나요. 왜 그러냐면 이해력이라든지 암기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적 능력 자체가 그걸 이제 그 포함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학습 부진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로 보는 학습 부진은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를 조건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적 능력, 정상적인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으나 전학, 가정불화, 그다음에 사회 환경적인 요인 또는 불안이나 우울 같은 정서적 요인, 이런 것들에 인해서 환경적인 요인이나 정서적 요인으로 인해서 이제 학업이 떨어지는 거, 그리고 자기 능력에 비해서 학업 성취 수준이 낮은 이런 상태를 보일 때 학습 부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교육부에서 그 학습 부진이라고 이제 정의를 할 때는 동그라미 니은에 보시면 기초학습 부진과 교과학습 부진 이렇게 둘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학습 부진이라고 하는 것은 기초적인 학습 기능이나 학습 전략이 부족한 경우, 그러니까 이제 기초 베이스가 얼마나 안 돼 있냐, 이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교과학습 부진은 그 과목에 얼마나 이렇게 뒤떨어져 있냐, 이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해당 학년 교과 교육 과정에서 제시된 최소 수준의 목표에 아주 이렇게 최소한 요 정도는 돼야 돼 라고 제시를 한 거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교과학습 부진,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디귿에서 학습 부진의 이제 요인, 요건으로는 인지적 요인, 학습 전략적 요인, 신체적 요인, 정서적 요인, 환경적 요인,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지능보다는 어떤 환경적 조건의 결합을 더 중요하게 학습 부진의 요인으로 이제 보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리을에서 보시면 학습 부진의 원인으로는 동기가 이제 결여돼서 학습 부진이 될 수도 있고요. 교사의 기대가 낮아서 선생님이 기대하는 수준이 낮으니까 애들이 그런 결과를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공부 기술, 학습 시간 등이 부족해서 이제 학습 부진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미음에서 학습 부진은 개인의 특정한 영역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거나 기대했던 것보다 잘하지 못할 때 나타나지는 어떤 포괄적인 개념으로서 학습 부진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동그라미 B에서 학습 부진은 능력, 성취의 편차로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동그라미 C에서 학습 부진아는 보편적인 교재, 교수 방법으로는 학습을 제대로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이제 그 아동들에 해당이 된다. 아동, 청소년까지 다 포함되는 개념이죠. 동그라미 이응에서 보시면 정상적인 지적 능력과 잠재 능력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이제 수락 가능한, 이제 인정할 수 있는 최저 수준의 학업 성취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를 학습 부진으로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동그라미 2번에서 보시면 이제 다른 학자들은 학습 부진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 보시면 이제 잉글램이라고 하는 학자는 진급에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이제 내지 못할 때, 학년으로 올라갈 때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과가 안 날 때 이제 학습 부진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거고요. 커크라는 학자는 교육과정 적응에 곤란을 겪는 학생 전체를 학습 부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우리나라 학자로서 이제 그 박성익이라는 학자는 설정된 교육 목표의 최저 학업 성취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이제 학습 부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학습 부진이라는 용어랑 비슷한데 좀 구분해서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보시면 학습 지진이라는 거, 지진. 네, 이건 좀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매우 이제 그냥 이렇게 수준이 낮은 걸 이렇게 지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적 능력의 저하로서 학습 성취가 떨어지는 것을 이제 학습 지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능 지수는 대략 IQ가 70에서 85, 70에서 85 IQ 수준을 보이면 경계지능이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IQ 70 미만일 때 지적장애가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적장애는 간신히 넘었는데 예를 들어서 IQ 69면 지적장애고요. 71면 정상이에요. 근데 IQ 2 차이 나는 게 얼마나 큰 차이겠냐고. 별 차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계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는 이제 대상인 거죠. 그래서 경계 수준의 지능이면 일상적으로 학업을 이렇게 쭉 수행을 했을 때 그걸 원활히 따라가기가 좀 어려운 그런 특징들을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학습 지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학업 저성취라는 게 있습니다. 학업 저성취는 성취 자체가 낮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학습 부진이라는 용어랑 거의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학습 부진과 자주 중복해서 쓰는 개념인데요. 성취 수준이 하위 5에서 20% 수준에 있을 때 학습 저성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학습 저성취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는 이 사람이 얼마나 잠재적인 그런 가능성을 갖고 있냐 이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결과만으로 학업 성취가 5에서 20% 미만에 해당되는 정도로 낮을 때 이렇게 학습 저성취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업 지체, 학업 지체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는 발달 과업을 적절히 성취하지 못해서 학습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학습자를 이제 학업 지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학습 장애입니다. 학습 장애는 우리가 이제 그 이상심리에서도 이야기를 했던 그런 학습 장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적 장애, 정서 장애, 환경 및 문화적인 결핍과는 상관없이, 그러니까 지능이 낮지 않은 사람에게 진단을 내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산수. 근데 그 우리가 이상심리에서 배운 학습장애 같은 경우에는 읽기장애, 쓰기장애, 수학장애 이렇게 세 개로 구분했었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학습장애를 이야기할 때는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산수 이렇게 5가지 영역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4번에서 보시면 이제 우리나라의 학습 부진의 기준은 어떻게 보냐면, 동그라미 기역에서 우리나라 이제 교육부에서는 기초학습 부진과 교과학습 부진으로 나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동그라미 기역에서는 기초학습 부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기초학습 부진을 측정할 때는 어떻게 측정하냐면 초등학교 3학년에 올라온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읽기, 쓰기, 수학의 최소 성취 수준을 달성했는가 이런 것들을 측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학습 부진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이제 그 매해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 아이들은 작년에 비해서 기초학습 부진이 어느 정도 된다, 이런 비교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동그라미 니은에서 보시면 결과적으로 나타난 학업 성취 수준을 중시하게 되고요. 동그라미 디귿에서 보시면 기초학력 미달의 기준이라고 할 때는 목표 성취 20% 이상을 달성하지 못했을 때, 목표 성취 20% 이상이 안 됐을 때 기초학력 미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그라미 리을에서 보시면 교과학습 부진 학생들은 이제 기초학습 부진이 아닌 교과학습 부진을 얘기하는 거죠. 교과학습 부진 학생들은 각 교육 단계에서 요구하는 최저 학업 성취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 학습자를 얘기하는 건데, 지적 능력은 있지만 선수학습 요소의 결핍 또는 환경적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그 최저 학업 성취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여기서 말하는 이제 선수학습이라고 하는 건 앞에서 미리 배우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근데 이미 앞에서 배워야 될 게 안 배워졌으면 그 다음 단계의 걸 배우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선수학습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평가 도구는 교과학습 진단평가, 그 다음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 다음에 교사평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교과학습 부진을 평가합니다. 동그라미 미음에서 보시면 학습 부진의 발생 원인보다도 결과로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동그라미 비읍에서 보시면 비교 준거를 지적 능력에 두고요. 학습 부진의 원인은 뇌손상과 같은 개인 내적인 결함보다는 누적된 학습 결손이라든지 학습 전략과 같은 교수학습 환경에 두는 그런 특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아래 이제 지식인 부분에 보시면 선수학습과 학업 성취는, 선수학습은 이제 이전까지 배운 내용, 즉 앞서서 받았던 학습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특별히 이제 그 선수학습이 별로 필요 없는 과목들도 있고요. 선수학습이 매우 중요한 그런 과목들도 있죠. 특별히 이제 수학 같은 건 선수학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에서 배웠던 것을 1학년 때 배우는 걸 이해를 못하면 그 위에 2학년 께 쌓아지지 않는 거죠. 마치 케이크 쌓듯이 1학년 께 탄탄해야 2학년 께 쌓아주고 2학년 께 탄탄해야 3학년 께 쌓아주고 이렇게 이제 이런 선수학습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걸 얘기를 하는 거죠. 선수학습 결손은 해당 학년의 교과학습에 어려움을 초래하죠. 이전에 배워야 될 걸 뭐 다양한 이유에서 못 배웠어. 병원에 입원, 1년 동안 입원해서 뭐 그때 배워야 될 걸 전혀 못 배웠어. 그러면 그 못 배운 것 위에 뭔가를 쌓아야 되는 과목들 같은 경우에 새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과목들은 별로 그 앞에서 쌓지 않아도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쌓아야 되는 과목들은, 선수학습이 중요한 과목들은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를 가져오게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수학 같은 게 아주 중요하죠. 상급 학교로 올라갈수록 선수학습의 중요성은 이제 높아지는 그런 특성들이 있고요. 수학은 위계성이 높은 과목이죠. 그러니까 1학년에 배운 거랑 전혀 다르게 2학년을 배운다 이런 거 없이 1학년에 배운 게 2학년 때 배울 거에 중요한 토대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선수학습의 특징이다. 그래서 선수학습이 부진한 경우에는 학습 전략을 배울 뿐만이 아니라 보완책을 사용해서 그 선수학습을 보완해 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양괄호 2번 학습 부진의 특성은요. 요건 여러분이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 학습 부진의 특성이 나타날 때 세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지적인 측면, 그 다음에 정의적. 그러니까 심리에서는 인지, 정서, 행동 이렇게 세 가지로 나타나 설명되는 게 가장 일반적인 설명인데, 학습 장면에서 이야기할 때는 인지적인 측면, 정의적인 측면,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이제 환경적인 측면, 이렇게 세 가지 측면으로 보는 게 가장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할 때 인지적, 정의적, 환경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할 게 아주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정의적이다라고 하는 게 되게 이렇게 그 사실은 상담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되게 생소해요. 근데 이제 정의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어떤 감정을 포함, 정서를 포함합니다. 그다음에 태도라든지 뭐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경향성 이런 것까지 다 믹스해서 정의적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 인지적 특징, 학습 부진의 인지적 특징은 뭐냐면 주의력, 사고력, 단기 기억력, 뭐 기초학습 기능, 뭐 학습 전략 부족 이런 것 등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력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뭐 사고력도 부족하고 단기 기억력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기초학습 기능 부족하고 학습 전략도 부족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인지적인 특징에 해당이 된다. 학습 부진 아들의 인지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기억해 보시면 주의력 부족, 흥미 범위가 좁고 상상력, 창의력, 사고력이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로 파지력, 기억력이 부족하고, 파지력은 기억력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죠. 상상력을 전달하는 능력이 부족하고요. 시간과 공간을 국지적으로 지각하고 창의력, 손기능, 인지, 인내력, 그다음에 주의집중력, 추리력, 정의감, 분석력도 부족하고 학습의 흥미 태도가 정상화보다 낮고 자아개념도 부정적인 이런 특성. 동그라미 니은에서 보시면 시청각 지각과 기억력에서 낮은 경향성을 보이고요. 단기 기억에서는 부진아가 정상아보다 낮은 경향성. 그러니까 단기 기억도 낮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동그라미 디귿에서 보시면 기초적인 학습 기능이나 학업 전략이 부족하고요. 자신감 부족하고 이제 그 학습 장애아는 어느 특정 영역의 수행이 지체를 보이는 반면에 학습 부진아는 국어, 수학을 포함한 전 영역에서 떨어지는 특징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의적인 측면에서 특징, 학습 부진의 정의적인 측면에서 특징은 뭐 과잉 행동이라든지 주의 집중력 저하, 사회적 부적응이라든지 낮은 성취 동기 이런 것들이 이제 정의적 측면에서의 특징입니다. 동그라미 기역에서 보시면 자극에 대한 반응 시간이 늦고요. 늦게 반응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불안과 수줍음이 많고 자기 판단력이 결여되어 있고 적응력이 부족하고 충동성이 높고 조급한 기대감을 갖고 있고, 그리고 학습 부진한 동그라미 니은에서 귀인 성향은 외부 탓을 하는 그런 경향성들이 있고요. 동그라미 디귿에서 보시면 사회성과 학습 동기가 부족하고 자아개념 낮고 무관심, 학업 억압, 그 다음에 자기비하, 태만, 무책임, 신뢰상실 이런 특징이 있고, 사회적 정서적으로 미성숙을 보이고 열등감이 있고 감정부전장애, 감정부전장애라는 용어는 지금 잘 안 쓰죠. 지속성 우울장애라는 용어를 주로 씁니다. 그래서 지속성 우울장애, 그러니까 거의 우울처럼 이렇게 딱 저하된 이런 느낌을 보이더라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리을에서 보시면 흥미 없고 의욕 없고 쉽게 피곤하고 집중력 떨어지고 자신감 없고 자신의 앞날이나 기대에 대한 희망이 없는 그런 특징들을 보이더라.
그 다음에 이제 환경적 특징, 학습 부진을 보이는 그 아동들의 환경적 특징을 보면 동그라미 기역에서 보시면 부모의 훈육 태도가 일반적으로 좀 부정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시적 강요적인 훈육, 그 다음에 가정 내에 추상적 언어 사용이 이제 현저히 좀 낮은 특징. 그러니까 뭐 아주 직설적이고 직접적인 그런 표현들만 있지 좀 이렇게 높은 수준의 대화를 잘 안 하더라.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피드백을 잘 안 해줘요. 부모가 이제 자녀의 행동이나 그 결과에 대한 피드백이 부족하고요. 과잉 행동을 요구받는다라고 하는 거. 과잉 행동을 요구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과잉 행동을 하게끔 자꾸 이렇게 어떤 자극들을 이렇게 많이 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적절한 조절, 통제를 잘 안 하고 과잉 행동을 할 만한 자극을 과도하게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니은에서 보시면 불안정한 가족 분위기가 있고요. 부모의 과잉 기대, 그 다음에 정서적인 공감대 형성이 부족하고요. 공부로 압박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양괄호 3번에서 보시면 학습 부진의 요인으로 보면 동그라미 1번 통합적 접근에서는 능력적 요인으로는 뭐 지능 문제라든지 능력은 잘 안 바뀌는 걸 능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초학습 기능, 선수학습, 적성, 인지 양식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인지 요인으로는 공부에 대한 태도, 동기, 그 다음에 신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정서적 요인은 우울, 불안, 전형적인 게 스트레스까지. 그 다음에 행동적 요인으로는 학습 전략, 공부 시간, 이제 다양한 조절 능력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환경적 요인으로는 물리적 환경과 심리적 환경, 그러니까 부모와 교사 이제 관계가 어떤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2번에서 보시면 학습 부진의 요인을 보면 개인 요인, 환경 요인 이렇게 둘로 볼 수 있겠죠. 개인 요인에서는 변화 가능한 요인과 변화 불가능한 요인 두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 가능한 요인, 기초학습 기능은 변화 가능하고요. 학습 전략, 공부에 대한 태도, 부모에 대한 지각, 불안, 우울, 비합리적인 신념 이런 것들은 비합리적 신념이 변화 가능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우울, 불안 이런 것들은 변화 가능한 개인적 요인, 변화 불가능한 개인적 요인으로는 지능, 전형적이죠. 기질, 그 다음에 적성 이런 건 변화 불가능하고요. 인지 양식은 변화 가능한 게 아닌가? 쉬운 변화는 아닙니다만 도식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이제 이런 게 변화 불가능한가? 이제 쉽진 않아요. 쉽진 않지만 그래도 변화가 좀 되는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환경 영역에서는 변화 불가능한 요인은 부모와의 관계, 변화 가능한 요인은 부모와의 관계, 부모의 양육 태도, 성취압력, 또래 관계, 뭐 교사 관계 이런 것들은 이제 환경적 요인 중에 변화 가능한 요인에 해당이 되는 거고, 환경적 요인 중에 변화 불가능한 거, 부모의 지위 변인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가족 구조의 어떤 변화, 학교 풍토 이런 것들은 물론 뭐 전혀 안 변하냐 그건 아니겠습니다만 개인의 노력에 의해서 변화된 요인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양가로 4번 학습 부진 학생을 위한 수업 전략으로는 동그라미 1번 적응 수업 전략으로는 동그라미 기역에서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이제 그 수업이 진행되고 학습 목표가 제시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동그라미 니은에서 보시면 단계별로 수업 개요를 제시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디귿에서 보면 전문적인 어휘나 추상적인 개념에 대한 어떤 해설 자료. 그러니까 단어를 잘 이해하지 못할 수 있으니까 해설 자료가 제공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동그라미 리을에서 보시면 수준에 맞는 적절한 가정학습 과제를 제공해 줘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이렇게 한 가지 기준에 의해서 전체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이런 거 말고 그 학생 잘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맞는 수준에 맞는 과제를 제공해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미음에서는 특별 교재 또는 학습 자료를 활용해야 된다라는 거. 동그라미 비읍에서는 계속적인 점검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시옷에서는 학습 기술을 가르쳐야 된다. 학습 기술은 어떤 기술? 정보의 확인, 분석, 저장, 기억 방법, 독서 방법, 시험 준비, 노트 필기 이런 것들이 학습 기술에 해당이 되죠. 그런 기술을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서 교정 수업 전략으로서는 동그라미 기역에서는 이제 결함, 약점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데 중점을 두는 그런 이제 전략을 사용해야 되는 거. 동그라미 니은에서는 학습자를 변화시키는 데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디귿에서 보시면 개별적 진단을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진단 결과에 따라서 학습 과제 및 적절한 프로그램을 제공해 줘야 된다. 이게 이제 교정 수업 전략에 해당이 되는 거고, 동그라미 3번에서 보시면 이제 목표 설정 전략입니다. 목표를 설정해서 그 목표에 따라서 이제 수업을 하도록 도움을 줘야 되는 거죠. 동그라미 기역에 보시면 목표를 세울 때는 특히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단기 목표를 세워서 성공 경험을 확대해 나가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작은 목표를 설정해서 성공 경험이 이렇게 누적되도록 이제 단계별로 제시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동그라미 디귿에 보시면 단기 목표는 스마트 원칙에 따라서 이제 설정하는 게 제일 좋은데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고 목표 행동적으로 표현돼야 되고 현실적이고 달성 기간이 정해져 있는 시간 제한적인 그런 목표, 이게 이제 스마트 목표, 스마트 원칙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칙에 의한 목표 제시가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양가로 5번에서 보시면 학습 부진 학생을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할 때는 동그라미 1번에서 보시면 다른 문제가 병존해 있을 때는 이제 혹시 이 학습보다 더 시급한 문제, 다른 문제가 있나라는 걸 이제 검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더 시급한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학습 문제를 검토하는 것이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순서를 정할 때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동그라미 2번에서 보시면 이 학생의 이제 강점, 약점이 뭔지를 이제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이 공부하는 과정을 상담 장면에서 이제 재현해 보도록 요구하는 이런 것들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동그라미 3번에서는 자신 있는 과목을 먼저 공부를 하도록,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성취를 이뤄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줘서 내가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경험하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신감을 갖도록 해서 다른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보완하도록 하는 그런 진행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동그라미 4번에서는 진단 검사 등을 통해서 어떤 그 이제 이 학습 부진 아를 객관적으로 이렇게 스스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제시해 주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현실적인 자신의 모습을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게 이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5번에서는 부모와 자녀가 서로에 대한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이런 것들도 이제 학습 부진 학생들을 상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양가로 6번에서 보시면 학습 과진아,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아주 그 수행 능력이 뛰어난 아동들과 학습 부진아, 수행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아동들 두 개를 이제 그 두 아동들을 비교해 보면, 학생들을 비교해 보면 동그라미 1번 학습 과진아들 같은 경우에 수행 능력이 아주 우수한 학생들을 얘기하는 거죠. 동그라미 기역에 보시면 불안이 낮고요. 내적 통제력과 긴장감을 갖고요. 동그라미 니은에 보시면 목표를 세울 때 현실적이고 성공 가능한 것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고, 동그라미 디귿에서 보시면 자신을 수용하고 낙관적이고 자기 신뢰감이 높고요. 동그라미 리을에서 보시면 대인관계에서 적응적이고 성인과의 관계를 비교적 원만하게 잘 유지하는 특성들을 보이는 게 이제 학습 과진아들의 특징. 동그라미 2번에서 보시면 학습 부진아들은 반대로 어떤 특징을 갖냐면 동그라미 기역에서 사회지향적이고 남들에게 관심이 많은 거예요. 사회지향적이고 자기 비판적이고 부적절감을 느끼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니은에서 불안 수준이 높고 목표에 대해서 비현실적이고, 동그라미 디귿에서 대인관계에서 거절감, 고립감을 느끼기 쉽고 무관심하거나 비판적인 그런 경향이 있고요. 동그라미 리을에서 보시면 의존감과 독립의 갈등을 더 많이 경험하는, 의존할지 독립할지 혼란스러워하는 특징이 있다는 거죠. 동그라미 미음에서 보시면 성인과의 관계에서 회피하고 적대감을 갖는 이런 특징들을 보이는 게 학습 부진아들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부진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제 다양한 어떤 심리적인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이 있겠구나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